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이번에 <clears throat> 차량 타이어를 교체하고 난 뒤에 그 뒤에 쇼바가 기존 순정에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면서 스트로크가 좀 늘어나 가지고 기존 순정이 안 맞아서 고민하던 차에 그 대형 버스 차량 그 유압 쇼바가 맞는 게 있어 가지고 교환을 하게 됐거든요. 이걸 교환을 하고 <clears throat> 이미 교환을 했습니다. 그 뒤에 있는 순정 쇼바를 저 앞에 또 쇼바도 좀 압이 약해 가지고 고민하던 차에 좀 개조를 하면 안 되겠나 싶어 가지고 개조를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이런 식으로 개조를 해 가지고 쇼바를 장착하니까 일단 장착은 했거든요. 뭐 효과는 운행하면서 봐야 되겠지만은 기존보다는 좀 나아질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. 앞으로도 뭐 운행하면서 좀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 손봐면서 타고 그 유튜브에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